자, 증여 후 소각 다섯 번째 방법인데요. 증여 후 소각, 이거를 요즘 이익소각이라고 많이 합니다. 개념은 배우자에게 주식을 시가로 증여한 다음에 유상으로, 감자가 아니라 유상으로 소각, 이익잉여금만 소각하는 방법입니다. 양도세 이월과세 규정과 겹치는 거 아니냐? 증여 후 양도하는 경우에 적용되는 경우고요. 이 경우는 양도가 아니라 유상 소각, 감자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주식을 배우자에게 시가로 증여를 합니다. 배우자 공제 육억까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주식을 시가로 유상 소각한다고 했을 때 의제배당 소득 재원은 감자 대가에서 주식 취득가액을 빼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증여 후 양도의 부당행위 계산부인 적용 여부인데요. 실귀속이 되지 않는 경우 실질과세가 적용될 수 있고 원천징수 신고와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급명세서라는 게 이제 그 의제배당 소득 금액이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의제배당 소득 금액이 나오는 경우 원천징수 신고와 이런 부분들을 잘 챙겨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발생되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신고 의무, 제출 의무가 없게 되겠죠. 자, 증여 후 소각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 갖고 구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 이제 대표자가 있습니다. 대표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배우자가 있죠. 대표자가 배우자에게 주식을 육억 증여하는 거죠. 시가평가해서. 그 다음에 배우자는 이 주식이 필요 없기 때문에 회사에 소각 요청을 합니다. 소각. 소각 요청을 하죠. 내 주식 육억짜리 사가라. 그럼 회사는 오케이. 회사 주, 주식 줘. 내가 육억 줄게. 육억의 현금을 지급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사항이죠. 대표가 배우자한테 준다. 그리고 소각 요청한다. 현금이 나간다. 이때 주의할 사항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최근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날 조세심판예에서 아, 납세자가 진 판례가 나왔는데요. 조세심판 사례가 나왔는데요. 그, 거기서 쟁점이 됐던 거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크게 한 가지. 어쨌든 주식을 증여한 다음에 소각을 했기 때문에 의제배당 소득이고요. 양도세 신고 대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양도세 신고를 했습니다. 양도세가 아니다. 두 번째, 주식을 증여하고 배우자한테 줬니 갔잖아요. 그 실제 실체의 거래 당사자의 배우자가 있어야 되는데 배우자가 인지를 못하고 있었다. 인지를 못하고 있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현금이 배우자에게 갔으면 현금이 배우자를 갖고 있어야죠. 그런데 이 현금을 바로 다음날 이체를 했다. 바로 다음날 즉각적으로. 결국 주식이 갔다가 한 사이클 돌아갔고 대표자한테 다시 갔다가 가지급금을 반제했다. 이래서 문제가 됐었던 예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실제적으로 배우자에게 실질 귀속이 됐다고 하게 되면은 배우자 이월과세 규정은 부동산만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부당행위, 소득세법상 부당행위 규정은 증여 후 양도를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 그때 역시도 어, 실질 귀속이, 귀속이 된다고 하게 되면 그것을 인정을 해줍니다. 거래를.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실질 귀속이 돼야 된다라는 가정을 안고 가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예규 하나 보실 텐데요. 국세청에서 승량한 것입니다. 주식의 소각이라고만 규정하고 있을 뿐 이익소각 방식의 주식 소각을 배제하고 있지 않으므로 이 사건과 같은 이익소각의 경우에도 쟁점 주식의 소각 대가가 그 취득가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한하여 의제배당 소득이 발생된다고 보아야 한다. 국세청은 이익소각의 경우에도 구소득세법 십칠 조 이 항 일 호 주식 취득가액 공제 규정이 적용된다는 취지로 수차례 유권 해석을 한 바 있고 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의제배당은 기업 경영의 성과인 잉여금 중 사외로 유출되지 않고 법정 적립금, 이익잉여금, 임의적립금 형식으로 사내에 유보된 이익이 위법조 각호 소정의 사유로 주주나 출자자에게 환원되어 귀속되는 경우에 이러한 이익은 실질적으로 현금 배당과 유사한 경제적 이익이므로 과세 형평의 원칙에 비추어 이를 배당으로 의제하여 과세한다는 데 그 취지가 있다. 소요된 금액, 결국은 취득원가 상당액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주식을 육억에 증여했으면 취득원가가 육억입니다. 하지만 그 대표자는 액면가로 취득을 했겠죠. 주당 오천 원. 근데 지금 시, 주가가 얼마죠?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취득원가를 인정받아야 되는데 그 취득원가에 소요된 원가, 이 당초 주, 주주가 투입한 원본일 뿐 회사가 창출한 이익이 아니라는 점이 반영된 것이다. 이 경우에는 이 결국 취득 원가를 당초에 소요된 금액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너는 돈 안 들어가지 않았냐, 그냥 형식적으로 돌아갔을 뿐 해서 취득 원가를 어, 당초에 액면가로 봤던 얘기인데요. 어쨌든 주식 소각 전후의 자본과 주주의 소유 비율이 어, 그대로고, 그 다음에 의제배당 소득금액에서 공제되어야 할 구소득세법상 소득의 어, 주주가 당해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소요된 금액이 없다고 보아야 한다. 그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너는 액면가만 냈지 추가적으로 불입한 금액이 없다고 보아야 된다. 주식을 증여로 시가를 했게, 주, 주식을 증여로 인해서 시가 증여를 받았기 때문에 이 배우자 입장에서는 남편한테 현금 육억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상실된 것이죠. 그러면 쓴 거죠. 그 카드를. 조커 카드를 쓴 거죠. 근데 국세청은 예전에 그런 얘기가 아니었다. 진행 중인 얘기도 있긴 한데요. 최근 그 업데이트 하면은 아마 아, 올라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익소각도 법인세법상 주식소각에 해당은 된다. 해서 이익소각도 주식소각에 해당이 되며 의제배당으로 보아 과세할 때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사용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만 과세 대상이다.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 사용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 취득 원가를 초과하는 것. 그런데 아까 이 이익소각 같은 경우는 시가로 육억의 증여를 받고 육억으로 소각을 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차이가 초과액이 발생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고등법원의 판단이 있는데요. 주주가 당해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소요된 금액을 초과되는 금액만 의제배당으로 보는 게 맞다. 이익소각의 경우 자본금은 감소하지 않지만 회사의 현금 자산 이외, 현금 자산이 외부로 유출됨으로써 전체 주식의 순자산 가치도 감소하고 주주가 소각되는 보유 주식만큼의 순자산 가치를 상실하게 되므로 주주 입장에선 이익소각 전후로 보유하는 주식의 실질이 변동이 없다고 보기 어렵다. 변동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익소각의 경우 그로 인해서 주주가 보유하는 주식이 절대적으로 소멸한다는 점에서 그러한 소멸이 없는 현금 배당과는 다르다. 같다고 보기도 어렵다. 그래서 이익소각의 경우 이익소각 당시 소각되는 주식의 취득가액을 공제하더라도 이익소각 이후 주주가 나머지 보유 주식을 양도하는 경우 소멸한 주식에 관한 취득가액은 공제될 여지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익소각 금액에 대해서 증여 시가로 인정을 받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국패 대법원 이심, 아까 그 펠로잉 되는 판례입니다. 주식 소각 대가에 대해서 의제배당 산정 시 구주식의 취득가액에 대한 차감 여부가 있는데요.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사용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만 의제배당이 된다는 것이죠.